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미국 주식 가이드 채널이고요. 오늘의 시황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 주말장 마감 시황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날 이제 시장 마감 상황을 보면은 금주에는 이제 상당한 이제 강세가 예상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뭐 월요일부터 바로 그런 예상에 이제 화답을 하는 그런 급등 모습을 연출을 했고요. 이처럼 이제 미국 시장은 참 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시장이고요. 그래서 이런 그 결론이 이제 예상을 이제 가능하게 하는 이유는 뭐 다른 것보다도 미국 시장은 이제 데이터만 철저히 잘 추적을 하면은 충분히 이제 예상이 가능한 시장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 시장이 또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 뭐 상승률이나 뭐 이런 것도 아주 독보적이기도 하지만은 그걸 떠나서 어쨌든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이 가능한 시장이다. 이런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날 시장은 이제 개장 초부터 마소가 이제 급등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이제 오늘 밤 이제 마감 후에 21일장 마감 후에 이제 반도체 시총 1위 엔비디아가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 엔비디아까지 이제 가세를 하면서 빅테크 전체의 이제 상승을 이끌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지수가 급등하면서 마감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날에는 이제 빅테크가 이제 약세를 보였지만은 이제 중소형주가 1.35%라는 그런 급등이 나오면서 3대 지수를 이제 가까스로 이제 강보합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날 이제 특이하게 그 빅스가 이제 급락을 하면서 지수 상승은 뭐 아주 미미했었는데 빅스가 이제 급락을 하면서 시장은 전반적으로 이제 공포 심리가 사라지고 있다. 이제 그런 예상. 어쨌든 뭐 떨어지지 않으면 결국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난주 이제 금요일만 해도 그 전날 마감 상황으로 보면 충분히 이제 하락 조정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날조차도 결국 이제 상승을 지킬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금주에는 이제 상당한 강세가 이제 가능하다, 이런 이제 전망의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날 이제 보면은 이 빅테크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그리고 브로드컴, 엔비디아나 이제 브로드컴은 이제 반도체죠. 그런 주식이 이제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이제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종목이 전날 한 개에서, 전날은 이제 브로드컴 하나였는데요. 이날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브로드컴, 노보 노르디스크, 시놉시스, KLA, CP 반도체가 이제 세 개 종목이 포함이 돼 있었고요. 그런 이제 빅테크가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이날 급등을 견인했다. 특히나 이제 좋은 거는 이제 그 중소형주로 구성된 이제 러셀 2000 지수도 플러스 0.52%. 이것도 이제 상승 대열에 이제 합류를 했고요. 그래서 분위기는 아주 더욱 좋았고요. 그래서 이제 종목별 등락을 봐도 상승이 하락을 압도적으로 우세했던 그런 날이었고요. 특히 이제 상승률 상위 종목의 평균은 플러스 4.91%인데요. 하락률 상위 종목의 평균은 마이너스 0.9%, 한 4%가 차이가 나죠. 그만큼 이제 상승 종목이 많았고 하락은 뭐 아주 드물었다. 그러니까 185개 전체에서 보면은 상승 159개, 하락 24개, 뭐 한 5대1 이상으로 상승이 아주 압도를 했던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뭐 업종으로도 이제 전업종이 상승을 한 가운데 특히 이제 소프트웨어, 마소, 마이크로소프트가 소속돼 있는 이제 소프트웨어, 그게 이제 상승률 1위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그 다음에 엔터, 아니 인터넷이 이제 다음이네요. 인터넷, 뭐 엔터, 그 다음에 자동차 업종 순으로 폭넓게 상승을 했고요. 하락한 업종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아주 좋았습니다. 이날 전날은 이제 지수는 상승을 했지만은 시총상이나 뭐 Magnificent Seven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하락으로 마감이 되는데, 이날은 뭐 시총 상위 종목이 플러스 1.20%, 그다음에 Magnificent Seven이 플러스 1.28%, 그리고 이제 185개 전 종목을 하더라도 플러스 0.99%, 이렇게 이제 나타났고요. 그러니까 아주 상승이 크게 나타난 그런 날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고가가 이날 뭐 6개로 늘어났고요. 이제 신고가도 이제 제가 11월부터 이제 매일 이걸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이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브로드컴, 노보, 노르디스크, 시놉시스, KLA, CP. 11월부터 쭉 이제 신고가가 늘다가 쭉 이제 어제까지 이제 감소를 하다가 오늘은 아주 급증을 한 거죠. 아주 모양이 좋았고요. 신저가는 뭐 거의 안 나오는데 SQQQ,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스닥 100의 3배짜리 숏 레버리지 ETF죠. 그거 하나만 이제 가세를 했을 정도로 그랬고요. 그 이제 이날의 상승으로 이제 월별 등락률을 보면은 나스닥하고 나스닥 100은 이제 10%가 11%가 넘었죠. 11%가 넘었고 S&P 500이 플러스 8.4%, 다우도 플러스 6.35%, 아주 돋보이는 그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연간 상승률로 봐도 나스닥이 36.5%, 그 다음에 나스닥 100이 46.5%, 그 다음에 이제 뭐 S&P 500이 18.4%, 이제 다우는 이제 6.0%로 조금 이걸로 보면 뭐 조금 부진한 것 같지만요. 이거는 이제 지수 산출 방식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저거를 이제 제가 시가총액식으로 등락률을 이제 매일 계산을 해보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보면은 이게 얼마가 상승을 했냐면 이날 기준으로 이제 23% 상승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다우식으로 하면은 6.05%인데 이 시총식으로 하면은 이제 플러스 23%니까 다우도 뭐 적지 않게 종목별로 보면 아주 적지 않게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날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쨌든 그 시장은 이제 예상대로 이제 급등으로 이제 화답을 했고요. 이제 11월 들어서 아주 거침없이 이렇게 질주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날 이제 마감 기준으로도 이제 상승에 뭐 전혀 균열은 없었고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추세 강도가 더욱더 강화되는 그런 흐름입니다. 뭐 질적으로도 좋고 양적 질적으로도 아주 좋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장 마감 후에 이제 반도체 시총이 이제 엔비디아가 이제 실적 발표를 하는데, 그 엔비디아 경우는 뭐 역대로 실망시켜 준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시총 5위까지 이제 올라온 거죠, 이게.
실망을 시킬 가능성이 이제 별로 없다는 그런 전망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이제 시장에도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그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11월 들어 뭐 급등한 것이 오히려 유일한 악재다고 할 정도로 악재가 없는 그런 시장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달리는 열차에서 굳이 뭐 뛰어내릴 필요는 없겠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이제 시황 방송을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 이제 추수감사절 휴일이 있죠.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은 이제 반장으로 거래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번 주는 거래량은 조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벌써 상당히 많이 줄고 있고요. 시총 상위 평균 거래량이 뭐 2200만 주, 이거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이거. 어쨌든 이제 지금 시장은 뭐 아주 순조롭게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즐기면서 투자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 시황 방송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